안녕하세요, 미저씨입니다. 간단한 NBA 소식입니다. 야니스가 그냥 밀워키에 남겠다고 했습니다. 아, 이런 ESPN이랑 샴스 이 자식들은 그렇게 사람들을 야니스가 트레이드 될 거라고 하면서 들뜨게 해놓고 이제는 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을 하고 있네요. 아, 뭐 그걸 믿은 제가 잘못이죠. 브라이언 윈호스트에 따르면 가까운 시일 내에 야니스 트레이드는 없을 거라고 말했습니다. 리그는 밀워키 벅스가 야니스를 계속 지킬 것이라는 현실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. 야니스는 트레이드 요청을 하지 않을 겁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에이, 어쩐지 야니스가 브라질에서 마음 편하게 우라질하게 놀고 있던 게 이유가 다 있었네요. 밀워키가 야니스를 붙잡고 울었나? 제발 날 버리고 가지 말라고 맘약한 야니스는 그걸 또 믿고 그럼 릴러드 나을 때까지 제가 어떻게 한번 해볼게요 했나요? 네, 아무튼 야니스 트레이드는 나가리 되었습니다. ESPN 이것들은 이제 케빈 듀란트를 가지고 우리를 우롱하고 있어요.
I think it could be even sooner than that. I think really in the last 24, 48 hours, I'm told the focus of the Suns conversation has been on a few of the teams, and here they are. The Houston Rockets, the Miami Heat, and the Minnesota Timberwolves. I'm told those are the three teams right now where a lot of the focus for Durant lies.
아, 이 사실이 맞다면 ESPN 샴스에 따르면 케빈 듀란트는 휴스턴 로켓츠, 미네소타 팀버울브스 그리고 마이애미 히트입니다. 샌안토니오랑 뉴욕 닉스는 빠졌네요. 와, 닉스는 괜히 감독을 자르고 와, 어떡하죠?